안녕하세요. 진라이프입니다. 농촌진흥청과 제주대가 공동 진행한 동물실험 결과에 따르면 감귤 추출물을 투여한 쥐의 새로운 사물 인지능력은 약 오십 퍼센트, 공간 인지능력은 약 이십팔 퍼센트 증가해 귤이 학습과 기억력 개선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감귤 추출물이 치매 등과 관련 있는 신경영양인자 단백질의 발현을 증가시켜 기억력 장애 현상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귤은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과일로 겨울철 감기를 예방해주는 대표적인 제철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주목할 만한 또 다른 효능은 바로 겨울철 혈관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자료를 보면 귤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비타민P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비타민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 종류 중 하나로 감귤을 비롯한 레몬, 오렌지, 포도, 메밀, 자몽 등에 많이 들어있으며 겨울철 혈관관리를 돕는 핵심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P는 혈관 강화에 도움이 되며 특히 미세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 또한 혈관의 신축성을 좋게 하고 모세혈관의 투과성을 적당하게 유지하도록 하여 출혈을 예방하므로 잇몸 출혈이 많거나 코피가 잘 나는 사람, 눈에 실핏줄이 잘 나는 사람은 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한 연구에 따르면 평상시 겨울에 감귤을 충분히 섭취하면 뇌졸중 발생 위험이 십구 퍼센트 감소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P의 또 다른 효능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비타민 P는 혈액 내 중성지방을 분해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혈관을 탄력적이고 튼튼하게 만들어 동맥경화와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당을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므로 혈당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경우에는 하루에 한 개 정도 식전이나 식간에 섭취한다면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P는 비타민C의 흡수력을 높이고 열이나 산화에 의해 파괴되는 것을 막아 비타민C 효능인 노화 예방과 미백작용, 콜라겐 합성이 잘 되도록 하는 데 도움을 주므로 함께 먹는 것이 좋은데 귤은 이 두 가지 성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귤이 감기 예방에 좋은 이유는 바로 귤 속에 함유된 비타민C 때문입니다. 귤 한 개에는 약 삼십 밀리그램 이상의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는데 하루 세 개 정도면 하루 권장량을 대부분 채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강하게 만드는 중요한 영양소로 겨울철 차가운 공기로부터 기관지를 보호하고 우리 몸이 염증과 바이러스로부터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귤에 함유된 노란색 색소 성분인 베타카로틴 역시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며 감기와 독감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는 미용 효과도 뛰어난데 피부를 튼튼하게 해주며 기미, 주근깨, 잡티 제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혈색을 좋게 하는 것은 물론 미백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백 그램당 삼십칠 킬로칼로리로 칼로리는 낮은 편이나 수분과 섬유질은 많아 포만감은 높아서 식전에 먹으면 식사량을 줄일 수 있으며 비타민C가 체지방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새콤달콤 감귤을 먹으면 입안도 개운하고 기분도 상쾌해지는데요. 감귤의 신맛을 내는 구연산은 소화를 돕고 피로 원인 물질인 젖산을 분해하여 피로를 없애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체내의 독소나 노폐물 배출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학업에 지친 수험생과 업무에 시달리는 직장인에게 적극 권장되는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귤을 보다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귤을 껍질까지 모두 먹는 것입니다. 이는 감기예방, 면역력 증진, 혈관 강화, 콜레스테롤 저하, 스트레스 완화, 소화 촉진, 피로회복 등 귤의 효능을 담고 있는 성분은 과육보다 껍질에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귤 껍질 안쪽에 있는 흰색 섬유질 부분을 귤락 또는 알베도층이라고 하는데, 이 귤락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 비타민P가 풍부하며 껍질에 있는 폴리페놀 함량은 과육의 네 배, 카로티노이드는 다섯 배, 식이섬유는 열다섯 배 이상 함유하고 있으므로 제거하지 말고 함께 먹어야지 귤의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껍질이 좋다고 해서 사과처럼 벗기지 않고 함께 먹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껍질째 먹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귤 껍질을 말려서 차로 끓여 드세요. 귤 껍질을 말린 것을 진피라고 하는데, 동의보감에 따르면 진피는 성질은 따뜻하고 가슴에 뭉친 기를 풀어주며 입맛을 돋우고 소화를 돕는다고 하여 오랫동안 약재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어머니께서는 늘 손발이 냉하고 위장이 약한 저를 위해서 겨울마다 유기농 귤을 구해오셔서 껍질을 깨끗이 씻어 손수 말려 진피차를 자주 끓여주셨습니다. 진피는 인터넷이나 약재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직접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귤을 과일 채소 전용 세제를 푼 물에 오 분에서 십 분간 담궈 두었다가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과육은 먹고 남은 껍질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며칠간 말립니다. 잘 마른 귤 껍질에 물을 넣고 끓여서 차로 마시면 되며, 겨울철 감기 예방이 목적이거나 몸이 냉하고 손발이 아주 차가운 경우라면 생강과 함께 차로 끓여 마셔도 됩니다. 잔류농약이 염려되신다면 유기농 진피나 귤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귤청을 담아서 차로 마시는 방법입니다. 깨끗이 씻은 귤을 얇게 잘라서 설탕이나 원당과 함께 청을 담아 두었다가 차로 끓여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효능은 첫 번째 방법이 더 좋지만 귤청은 생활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더 자주 먹을 수 있으니 진피차를 마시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권장합니다. 입동이 지나고 겨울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따뜻한 진피차에 새콤달콤 감귤을 드시면서 감기에 걸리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